기쁜일 말씀해 주세요.
예. 어제 한인 단체장들이 모이고 그리고 한국에서 국회의장, 국회의원들이 여러 분이 오셨는데 어제 제가 몸이 많이 빠지고 그리고 날씬해졌다고 모두 하나같이 칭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너 조님에 대해서 많은 칭찬과 한번 뵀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제 각오는 앞으로 이제 2주 좀 넘게 남은 이 시간을 좀 더 열심히 운동을 해서 정말 건강한 그러한 몸짱 만들기를 계속 할 것을 다짐합니다.
네. <clears throat> 우영님.
네, 오늘 우리 팀원님들께서 저 옷이 이쁘다고 그러셔서 아주 행복하고요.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울을 봐도 몸매가 많이 다듬어져서 아주 행복합니다. 그리고 저희 다짐은 지난주에는 체중이 움직이지 않았는데 이번 주에는 좀 더 강도 깊은 챌린지를 해서 꼭 목표에 도달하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홍보주님.
저 오늘 무릎이 조금 그나마 아파서 약간이라도 더 운동할 수 있어서 기뻤고요. 체중이 좀 쪘는데 다시 원상복귀해서 잘 빼는 게 제 목표이며 각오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럼 사랑합니다 해야 되나? <laughs> 네. 오늘 저는 사실 오늘 굉장히 굉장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너무 피곤했어요. 어제 바쁜 일정을, 그래서 어제도 4시간을 자고 이렇게 오늘도 잠을 많이 못 자서 굉장히 피곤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물도 많이 마시고 바나나도 먹고 오트밀도 먹고 굉장히 준비를 잘해서 오늘 지난주보다 glute 31개, 거의 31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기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월요일이 돼도 기쁜 마음으로 올 수 있는 직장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정말 정말 기쁩니다. 제가 가리키는 걸, 제가 이렇게 나누고자 하는 걸 여러분들께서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능동적으로 이걸 받아들이고 거기까지 해서 좀 더 열심히 좀 더 응용을 해서 해보겠다라는 방식으로 생각하시니까 정말 정말 기쁩니다. 그래서 오늘의 각오는 힘차고 활기찬 월요일을 보내서 좀 더 나은 화요일을 맞이하는 게 저의 각오입니다. 여러분들 아자!
자.